장덕대입니다. 오늘 영상 좋아요 이천 개가 넘으면 카봇 어, 보스 fidget spinner. 또 fidget spinner 하면 장덕대 아니었겠습니까? 조금 장덕대는 좀 아쉬운 게 뭐냐면은 fidget spinner가 저
재밌냐? 재밌냐?
네, 재밌어.
얼마 전에 엄청나게 인기가 많았잖아요. 그때 만약에 이게 돌아갑니다. 움직이네. 구슬 추가, 움직이는 추가 가운데 전부 다 하나씩 끼워져 있고 세 개가 끼워져 있죠.
오, 오, 이게 돌아가?
스피너, fidget spinner.
그리고 피자에서는 로봇에 있는 거, 와, 이거 뭐 끝이 안 나네.
오, 대박!
오, 진짜 잘 돕니다.
요!
어, 우리가 알고 있는 그 fidget spinner 그 느낌대로 굉장히 잘 돌고 있고 시킬 수 있다고 하는데, 자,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자동차 상태에서는 요 위에만 요거
오.
이거 뭐죠?
아, 날씨도 좋은데 나가서 놀자.
어? 응? 아, 나가긴 못 나갔네. 어제 야근해서 힘들어. 집에 좀 있자. 아, 나 피곤해.
나도 좀 쉬자.
아,
머리
아, 야, 나가자, 나가자. 아니, 근데, 아니, 나가려면 간식이라도 있어야지. 아, 저기, 과일 있네, 과일. 바나나 챙겨줘. 어?
과일? 바나나 자.
좀 반으로 나눠줘야지.
반? 알았어. 음,
아니, 칼을 왜.
반 줄게. 아, 자, 반. <laughs> 되지?
주말인데 좀 쉬어야 되는데 이게 뭐냐 이게?
어? 장덕대다!
어? 어, 어, 장덕대! 오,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 저 어, 완전 팬이에요. 오, 대박. 장덕대를 만나다니. 오, 반갑습니다, 반갑습니다. 오, 반갑습니다. 오, 대박, 대박, 대박.
아, 장덕대님, 저 팬이에요. 와, 근데 진짜 잘생겼네요.
진짜 잘생겼네요.
오, 그치, 내가 좀 잘생겼지? 너 브롤스타즈 하지? 브롤스타즈 하면은 핸드폰 잠깐 줘봐. 어, 오, 이거 나보다 좋은 거 쓰는 것 같은데? 음. 자,
<gasps> 보석 이천 개! 어, 고맙습니다, 고맙습니다. 어, 저쪽 가서 열어봐야지.
뭐야, 나도 궁금한데 뭐 나오는지 보여줘야 되는 거 아니야? 버섯도리, 나도 보여줘요.
버섯도리. 뭐가 좀 나왔으면 좋겠네.
어, 종, 좋은 거 나온 거 아니에요? 지금 제일 갖고 싶은 캐릭터는 뭐예요?
크로우.
크로우? 와, 제발,
아, 뭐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. 어,
제발 크로우 나와라! 크로우.
또,
자, 크로우 말고 두 번째는
번째, 타라.
나도 없는 캐릭터가 있네.
왜 어디서 하는 거지?
좀
오, 팸! 팸이다! 와! 팸이다!
팸 아직 안 써봤구나.
네. 와, 팸이 이렇게 나오는구나. 팸 진짜 갖고 싶었는데.
크로우가 더 갖고 싶은 거 아니야?
이렇게 메가상자 코인 나오고 여섯 개나 일곱 개 나오면 뭔가 나온다는 소문이 있다고 했는데, 아까 팸 나올 때 여섯 개였어요.
여섯 개.
코인 뽑고.
지금 이제 한 여섯 개 정도 되지 않았나?
와, 이번에 대형. 아, 전설. 이거 말고 대형. 이번에 메가. 아,
버섯돌이 너무 안 나오는 거 아니야?
아.
민주야, 잠깐만.
예전에 레온 뽑을 때 힘을 다 써버렸나?
야, 뭐해?
어?
뭐야, 너 보석 왜 이리 많어?
나? 장독대님이 보석 이천 개로 선물 주셨어.
어, 진짜? 아, 역시, 역시 장덕대. 와, 천 개. 빨리 열어봐, 열어봐, 열어봐. 야, 뭐 나왔냐?
어, 팸. 아까 팸 나왔어.
펜밖에 안 나왔어?
어.
이천 개인데?
그러게.
이거 완전 똥손이네. 뭐야. 야,
아, 아무것도.
야, 이천 개인데.
크로우가 나와야 될 텐데. 크로우가 갖고 싶다고 하는데.
그러니까, 그러니까요. 크로우, 어, 나도 갖고 싶은데.
아, 다.
야, 크로우나 스파이크 아무거나.
아, 또 안 나와.
아, 야,
거의 다 써가는데.
야, 이천 개인데. 와.
와, 하나밖에 안 나온다고?
야, 메가 말고
그래, 이번엔 대형.
대형으로 바꿔. 대형.
대형.
야, 몇 개 안 남았다.
잠깐만, 가능성 좀 보자.
아, 가능성 같은 거 보지 마. 빨리 해. <laughs> 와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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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이퍼.
오, 파이퍼! 파이퍼다!
오.
아, 근데 좀
오케이, 나 이제 영웅 다 있다.
전설, 전설 안 나?
어, 영웅 다 모았어?
아, 그러게. 이제 신화랑 전설 다 나왔는데. 어, 부족.
아, 야, 돈은 엄청
아,
와, 다섯 개.
많네. 캐릭 몇 개 나왔어?
캐릭?
어.
두 개.
두 개.
야, 좋겠다. 선물도 받고.
어디 봐. 일곱 개.
야, 그래도 장떡대님 만났는데 우리
우리 한 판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그러니까.
어.
우리 셋이서 한 판 어때요?
아우, 좋습니다. 좀 근데 좀 하시나?
저는
못하면 막 혼낼 건데.
아, 장떡대인데요, 저는.
<laughs> 게임할 때 그런 거 몰라요.
아,
자, 장떡대님하고 한 판 해볼게요.
우. 야, 장떡대님하고 게임을 하다니. 야, 대박.
저만 따라오시면 됩니다.
따라갑니다.
네.
샷.
오.
아, 다이너마이트.
아, 버섯도리!
야, 좀 잘해.
에이치피가 없는데 뭘 어떻게 하라고.
오, 장떡대님 좀 하는데?
아, 아닙니다. 어, 어, 안 돼! 살려주세요!
궁극 있다.
아!
오케이.
오, 이길 것 같은데? 오, 장떡대님 생각보다 잘하는데?
저 죽었는데요.
아, 죽었어요?
네.
아, 아니, 다른 사람이었구나.
아, 다 피하네.
어, 죽겠다. 어, 살았다.
아빠 죽었어?
동점인데?
어.
육육. 어, 어우, 죽은 줄 알았어.
아, 죽었다. 난 죽었어.
오, 장떡대님 생각보다 많이 죽은 것 같은데?
몇 번 죽으셨어요?
난 한 번.
어, 아, 진짜 저, 저 세 번이요.
저 한 번도 안 죽었어요. 아, 진짜 점수 다 까먹고 있어. 아, 정말 팬이고 뭐고 몰라. <laughs> 어, 어, 폭탄.
아,
제가 다, 다 이제 쓸어버리겠습니다. 이제, 이제, 어, 감 잡았어. 아!
아, 십일 점이나 차이나.
감 잡았다면서요.
<laughs> 전, 전 뒤에서 안 죽고 기다려야 되겠네요. 어.
아, 나 피가 없어.
첫 판부터 이거 뭐야? <laughs>
그러게.
파이퍼 잡았나?
아,
아!
아, 아니네.
아, 나, 나 이제 네 번이야.
저, 쟤, 쟤 잡아야 되는데?
다이너마이트?
다이너. 점수 한 십, 한 십 점 가까이 될 것 같은데?
파이퍼다.
졌다.
아, 이거.
졌다.
나 이거 팸 해야겠다, 팸. 파이퍼 너무 안 좋다, 지금.
랩이 낮아서
지금 랩이 낮아서 너무.
아!
미, 믿고 따라가라면 돼.
아, 이건 제 탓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. 버섯돌이가 생각했을 때 이번 판의 그 패인은 뭐라고 생각하나?
누구 때문에 졌어?
누구 때문에 졌어?
음, 나.
솔직히, 솔직히. 아,
에이치피가 없어.
오, 오케이.
와, 겸손하네.
한 판 더.
와.
자, 이번 경기는 이기자.
이겨야지.
이겨야 돼요.
네.
칼이다. 네, 네, 네.
로사 내일 되면 버프 된다던데.
그러니까. 어떻게 되는 거야?
오늘까지 해야지, 그러니까.
아, 그래도.
아, 죽었네.
오,
어, 이 판은 이길 수도 있을 것 같은데?
칼, 칼 죽여. 이렇게. 아,
어, 다 죽었어.
어, 나 궁극 있다. 좀 벽 뒤에 놔둘까? 궁극을? 이렇게?
아, 좋은데.
벽 뒤에 놔두면은 공격을 제대로 못하니까. 일단, 들어가자. 잡았다. 어, 이거, 이거 감이 좋은데?
오, 이기겠다.
어, 나만, 내가 안 죽으면 돼? <laughs> 네, 나만 안 죽으면 돼.
나도 죽으면 안 돼.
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나도 죽으면 안 돼.
죽지 마, 죽지 마.
여기 들어와, 여기 들어와. 안 돼!
어, 아, 아, 그래도 십, 십오 대 십이다.
오! 오! 살려주세요, 살려주세요! 아!
내가 칼 죽여. 나 죽여.
야, 야, 야.
아이고.
오, 또 일 점 차인데?
일 점 차야. 아이고, 어.
아, 궁이 왜 이래 안 차지?
오.
나 궁 거의 다 차가. 누가,
어우, 씨. 어, 나 죽겠는데? <laughs> 나 죽겠는데? <laughs> 이 판 내, 나 때문에 질 것 같은데?
잠깐만. 궁극.
아, 안 돼!
궁극. 아, 너무 적어. 어, 나 죽어.
오!
나 때문에 질 것 같은데, 왠지.
안 돼, 잊어.
한 명만, 한 명만.
아,
죽여, 어.
아.
아, 안 죽었으면 됐는데,
아, 일 점.
아, 아깝다.
아, 또 졌다.
몇 판 더 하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. 오늘 즐거웠습니다.
네? 어디 가세요? 게임 하셔야죠.
이제 가야 될 것, 가야 될 것 같지?
어.
어, 인사드리고.
안녕히 계세요.
아니야, 우리 다음 판에 이길 수 있어, 버섯도리.
아니요, 저, 저희 정말 팬이에요.
안녕히 계세요.
버섯도리 어디가? 한 판 더 해야지, 우리. 안 돼! 난 누구랑 게임하라고. 버섯도리!
님, 바나나 좀 드세요.
이게 뭐지?